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고 있던 유대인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영적인 충돌 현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말씀, 복음의 진리를 말씀하시는데 육에 속했고 율법주의에 빠져있던 유대인들이 그 말씀을 이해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칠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고 이제 명절의 중간 시점에서 성전에서 유대인들과 사이에서 일어났던 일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가르치시니 십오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십칠 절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말씀에 대해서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습관적으로 율법주의에 빠졌던 유대인들은 그 의미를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 말씀드리길 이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거를 아느냐고 의아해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영의 진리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이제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이해하지 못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악한 반응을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팔 절 스스로 말하는 자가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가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십구 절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이십 절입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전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귀신이 들렸다고까지 모독적인, 인격 모욕적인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유대인들의 이런 악한 반응에 대해서 예수님은 단호하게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이십이 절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이십삼 절입니다. 모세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하느냐? 이십사 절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의 행하시는 사역을 조금이라도 이해했더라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이런 인격적인 모욕적 발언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너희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은 너희가 여전히 육에 속한 것이고 너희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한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이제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아주 악한 반응을 보였던 유대인들과 이들을 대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말씀, 그건 곧 생명이고 진리죠. 예수님의 행하시는 사역, 그것도 역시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셨던 진리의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육에 속했고 전통적 율법에 매여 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나 예수님의 사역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귀신 들렸다고 말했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들에 대해서 도무지 이해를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했듯이 육에 속한 것은 육이고 영에 속한 것은 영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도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고 깨달아 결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지속적으로 새로워지고 온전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 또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 우리가 영적으로 잘 분별하고 그 속에서 깨닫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유대인들의 악한 반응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육에 속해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언제나 말씀과 성령으로 온전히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